지금 에드먼튼은 여덟 시 십삼 분, 오전 여덟 시 십삼 분. 해는 한 여섯 시 정도에 뜨더라고요. 짐 정리하고 이제, 아, 이제 좀 정신을 차렸습니다. 근데 잠을 자고 일어난 직후라 그런지 지금 막 좀 꾀지지한 모습이긴 하네요. 그래도 아침에 이런 맑은 공기 마시면서 영상을 찍으려고 잠깐 발코니 나왔거든요. 지금 온도가 보니까 십사 도로 돼 있네요. 날씨 앱으로는. 햇빛은 엄청 따갑거든요. 여기가 자외선 지수가 꽤 높더라고요. 그늘에 들어오면 되게 시원하고 바람도 시원합니다. 팔월 중순인데 엄청 날씨가 선선하고, 한국은 지금 삼십오 도, 막 삼십사 도, 삼십오 도 엄청 덥고 폭염이래요. 잘 때도 열대야도 있다 그러고 어머니가 그 정도로 더운 날씨인데, 여기는 한여름인데도 지금 막 선선한 가을 날씨 정도 기분이라서 뜻하지 않게 어, 캐나다에 피서 온 것 같습니다. <laughs> 일단은 여름인데 날씨 선선하니까 좋긴 한데, 아, 씨, 겨울에는 또 어떨런지 모르겠네요. 겨울에는 여기가 또 엄청 추운 도시다 보니까, 물론 체감 온도는 바람이 세게 불지 않아서 체감 온도는 그 정도까지는 아니라고 하는데, 그래도 한겨울에 어떻게 버틸 수 있을지 좀 걱정은 됩니다. 물론 뭐 사람 사는 곳이 다 비슷하지 않겠어요. 일단은 한 시즌을 딱 건너봐야 아, 이 도시가 어떤 도시구나 라는 걸 좀 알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이게 신기한 게 지금 아침 여덟 시인데 엄청 날이 밝아요. 대낮 같아요. 하늘도 엄청 맑고 비도 잘 안 온다 그러더라고요. 그리고 이렇게 밝은 게 저녁 아홉 시 넘어서까지 쭉 이어집니다. 앱으로 봤을 때는 오후 아홉 시 이십 분이 일몰이거든요. 그러다 보니까 뭔가 하고 싶은 일, 할 수 있는 일도 많을 것 같아서 좋긴 한데, 글쎄요, 뭐 직장 생활 하다 보면 회식도 할 텐데 회식하는 거는 아홉 시까지 보통 회식 일 차가 끝나는데 그때까지 술 마시고 나와서 딱 대낮이다? 그러면 기분이 좀 이상할 것 같긴 해요. 어쨌든 밤에도 이렇게 날이 밝으니까 뭐 저녁까지도 안전하다는 느낌? 그런 건 좀 있는 것 같아요. 근데 이제 반대로 겨울에는 또 어떨지 모르겠어요. 겨울에는 해가 얼마나 짧아질런지. 어쨌든 여름은 확실히, 음, 살만해요. 여름 이 자체로만 놓고 봤을 때는 살만한 것 같아요, 에드먼튼. 그리고 날씨가 좋으니까 뭐 여름에 한정적이긴 합니다만 사람들이 나와가지고 햇빛 즐기려고 베란다에 이것저것 의자들을 많이 설치해 놨더라고요. 음, 의자 앉아가지고 선선한 날씨 즐길 수 있으면 뭐 그것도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. 새 집에 이사를 와가지고 어, 이제 좀 정리가 좀 되고 정신 좀 차렸는데, 앞으로 우리 가족도 잘 살 수 있도록 아, 좀 적응해야 되겠죠? 음, 제가 <laughs> 적응하는 것보다는 이제 여기 사는 가족들이 이제 적응을 잘 해야 될 텐데, 하, 네. 그리고 이제 또 한국 돌아갈 때까지 집 정리하는 거, 짐 정리하는 거 또 좀 도와주고 잘 정리하고 가야 되겠습니다. 네. 네, 오늘 영상 그럼 여기까지 음, 간단하게 한번 찍어봤습니다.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